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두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한 개를 만들려면 두 개가, 두 장이 필요하니까. 자, 그러면 만들어 가볼게요. 고고싱. 자, 먼저 앞부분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세모를 접고 펴주세요. 또 다시 세모를 접고 이쪽에서 세모를 접고 피지 말아야 해요. 피지 말고 피지 말고 이렇게 삼각형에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여러 장 있는 곳에 여러 장 있는 곳을 앞에다 놓고 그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에 그러면 이렇게 여러 장 있을 거예요. 이쪽에서 같은 색깔, 이렇게 다른 색깔이 있는데 같은 색깔로 이렇게 같은 색깔로 정해서 이렇게 눌러야 돼요. 눌러. 자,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자, 이렇게 똑같이 했으면 이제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고 나서 이쪽에 끼울 거야. 이쪽에, 이쪽에 끼울 거니까 그쪽에 맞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돼요. 이쪽에 이렇게 이번. 자, 이제는 이쪽으로 슉 올리면은 이걸 이렇게 올려. 올리면은 올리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쪽을 접고 이렇게 또 이쪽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꾹 누르고 있다가 펼쳐서 이쪽 사이에 넣어주세요.
자, 여기도 이쪽에 사이 끼워주고요. 이쪽도 사이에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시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다 끼웠으면은 이제 뒷부분을 만들 차례죠. 먼저 세모를 접고요. 그리고 다시 펴서 또 반대쪽으로 세모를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피고요. 이쪽을 이 가운데에 맞게 꼭지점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뒤집어서 삼, 삼등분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을, 이쪽을 들어 올려서 이쪽을 들어 올려서 이쪽으로 안에를 삼 등분을 다시 해주고 또 바깥에도 삼 등분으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은 뒷부분은 거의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한 상태에서 뒤집으면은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여기 이렇게 피면은 구두 모양이 됩니다. 뒷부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앞을 끼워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자, 자, 이러면 구두가 완성이에요. 똑같은 걸 하나 더 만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러면 구두가 완성이 돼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꾹꾹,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